안녕하세요, 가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린네 트렁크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이제 린네 트렁크를 다 모았고, 이제 아마 스톤 소개, 트렁크 소개는 안 하고 게임 같은 것만 올릴 거예요. 그럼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톤들이 꽤 많아졌죠? 좋은 것도 꽤 생겼고, 일단은 이건 제 메모리 패스인데 스티커가 <laughs> 떨어지라고 해서 떼버릴까 생각 중입니다. 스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프리즘 스톤이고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확대를 좀 했어요. 얘는 어스매직. 안 들어가. <laughs> 얘는 어스매직이고요. 얘는 세트입니다. 얘는 3개 세트를 어쩌다 보니까 다 모았고요. 얘는 어스매직 최근 스톤이고, 최근에 나온 스톤 상의입니다. 린네 트렁크가 <laughs> 적응이 이제 좀 됐는데 잘 안 들어가네요. 얘는 린네 디어크라운 평상복이고요. 얘는 디어크라운 옛날 스톤입니다. 꽤 옛날 된 스톤. 얘는 로니 스톤이고요. 얘네들은 세트입니다. 얘는 드레스 있었잖아요. 이게 이거 드레스를 이거랑 교환을 했습니다. 얘는 세션4 윈터 파이팅 드레스 헤어이고요. 얘는 세션4 윈터 화이트 드레스입니다. 얘는 슈즈이고요. 얘는 검정 색깔 드레스이고요. 죄송합니다. 얘는 세션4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얘는 세션4 벨로즈 교복이고요. 화질이 안 맞네. 화질이 안 좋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얘는 구매를 해야 하는 스톤인데 얘는 교환을 했습니다. 얘는 세션 3 할로윈 의상이고요. 얘는 심포니아 스톤입니다. 이 세 개가 세트이고요.
얘는 린네 헤어입니다. 그리고 얘는 갤럭시 스타 의상이고요. 얘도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빛난다. 얘는 벨로즈 의상이고요. 얘도 벨로즈 비네 의상입니다. 얘는 해피나루송 할 때 나루가 입었던 의상이고요. 얘도 세트입니다. 얘는 아이돌 데뷔 세트 사면 주는 의상이고요. 얘도 아이돌 데뷔 세트를 사면 주는 의상입니다. 이건 첫 번째 단이고요. 잠시만요. 네, 이거는 두 번째 단이고요. 첫 번째 단이 제일 희귀한 스톤이 많습니다. 얘도 아이돌 데뷔 세트 사면 주는 스톤이고요. 얘는 벨로즈 의상, 벨로즈 온유 의상입니다. 그리고 얘는 벨로즈 우리의 의상이고요. 얘는 벨로즈 온유의 무대복입니다. 얘는 신비의 의상이고요. 얘는 쿨스톤입니다. 이제 얘는 쿨 이유미의 평상복이고요. 얘도 이유미의 평상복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유미의 온유와 함께했던 의상입니다. 세트를 다 모았고요. 얘는 이유미의 평상복입니다. 다 모았습니다. 얘는. 그리고 얘는 얘도 이유미의 평상복인데 얘는 캐스톤을 만들어 봤어요. 한번 좀 못 만들긴 하지만 한번 그래도. 그리고 이것도 그거 평상복입니다. 얘도 오늘 뽑은 거예요. 얘는 방금 전에 소음이 들린 것은 죄송합니다. 안 들렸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죄송합니다. 얘는 세븐스 코디이고요. 제가 이제 세븐스 코디를 꽤 많이 모았어요. 얘는 아라미 평상복 1기입니다. 얘는 아라미의 체리핑키 할 때 입었던 의상이고요. 얘는 아라미의 평상복입니다.
또 아람이의 <laughs> 평상복이고요. 얘는 우리의 평상복입니다. 그리고 얘는 우리의 세븐스 코디이고요. 얘는 체리핑키 할 때 입었던 우리의 의상입니다. 얘는 우리의 평상복이고요. 이걸로 두 번째 단입니다. 세 번째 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세 번째 단입니다. 얘는 우리의 평상복이고요. 얘도 우리의 평상복입니다. 얘는 꿈의 보석 에스닉 스톤이고요. 얘는 오늘 친구가 이거 두 개 뽑아서 하나를 그냥 공짜로 준 페미닌 온유의 세븐스 코디입니다. 얘는 온유의 평상복이고요. 얘도 다 모았습니다. 얘는 모으는데 꽤 힘들었어요. 온유의 일기 평상복이고요. 말을 왜 이렇게 더듬죠, 제가? 얘는 러블리 세븐스 코디입니다. 슈즈입니다. 얘는 나루의 평상복이고요. 얘도 나루의 일기 평상복입니다. 얘는 나루의 빈과 같이 했던 의상입니다. 얘는 꿈의 보석 후이름스톤입니다. 얘는 빈의 세븐스 코디이고요. 얘는 나루랑 같이 했던 의상입니다. 얘는 빈의 일기 평상복이고요. 얘도 빈의 일기 평상복입니다. 얘도 빈의 평상복이고요. 얘도 완전히 다 모았습니다. 다 모은 게 이제 생각보다 많죠? 그리고 얘는 잠시만요. 얘는 빈의 꿈의 보석 스톤입니다. 이제 세 번째 단 소개고요. 네 번째 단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단은 별로 모은 게 없어서. 얘는 차밍.